캐논 잉크젯 프린터 G2910은 뛰어난 가성비와 탁월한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 인쇄와 복사, 스캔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어 사무용은 물론 가정에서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분리형 4색 잉크 시스템으로 경제적이며 최대 4800 dpi 위 인쇄 해상도와 빠른 인쇄 속도, 흑백 16.4 ppm, 컬러 12.8 ppm로 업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간단한 설치와 조작이 가능하며 조용한 46dB 소음과 낮은 소비 전력 9W로 환경 친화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속도가 빠르고 설치가 쉬워 만족스럽다, 가성비가 좋아서 계속 사용하고 싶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에 대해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신뢰할 수 있는 품질과 경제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